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오늘 한화오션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시장에서는 이 선물에서도 그렇지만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쏟아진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오늘 또 일부 조정이 나왔었죠. 어제 오십이 주 신고가 오만 칠천이백 원에 올라갔다가 그대로 힘 받지 못하고 윗꼬리 길게 달면서 결국 오늘도 음봉 마감하였는데, 오늘 보시면 또 이제 도지 캔들 형성하면서 조정이 일부 나왔죠. 현재 주가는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과 함께 하락세를 보이는 건데, 이 조선주 전체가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 한화오션만 두고 본다면 사실 하락폭이 큰 편이 아닙니다. 주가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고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오히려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단계를 거치는 건강한 주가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오히려 기회를 볼 수 있는 조정이었죠. 아직은 이 상승 곡선의 자리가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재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이제 이동평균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에너지도 충분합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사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컨센서스를 상당 부분 상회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이 한화오션이 실적에 대한 부분을 원화가 아닌 이 달러로 받기 때문에 강달러에 다른 환율 강세 효과가 나타날 수 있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실현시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기회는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오늘 매매 동향을 같이 한번 살펴보자면, 근데 개인과 외국인 외에는 모두 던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외국인들도 제가 이제 매매 동향을 계속해서 체크했는데, 외국인들도 장 막바지까지 물량을 던졌다가 장 끝바지에 한화오션이 이제 이 퍼센트대 마감하는 모습 보이면서 마지막으로 물량을 담았는데, 이 기간의 물량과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면서 매물을 계속해서 주워 담았습니다. 아무래도 내일은 금요장과 함께 앞두고 있는 설 연휴가 있죠. 설 연휴에는 시장이 삼 일 동안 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장이 움직임을 보고 대응을 잘 하셔야겠는데, 이 상태에서 조정이 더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때 저희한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계속해서 한화오션 주가가 빠르게 상승하기로 했지만 연휴에 대한 현금 확보를 하기 위해 수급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일부 수익 창출에 대한 매물이 쏟아질 거다. 그래서 제가 자리 보고 추가 매수 기회 올 것이니 어느 부근에서 매수 진행하셔라라고 이제 통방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조정이 더 깊게 나올수록 이 한화오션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최근 한화오션이 너무 급하게 오른 감이 있죠. 그래서 이제 조정이 들어오는 것인데, 주가가 이렇게 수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주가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을 할 텐데, 엘리엇 파동 아실 겁니다, 다들. 주주님들도 이제 상승과 조정의 파동, 오, 오 파동까지 이제 나오는 게 엘리엇 파동인데, 이 한화오션 사실상 이 일 파동도 끝나지 않고 진행 중인 자리인데, 이제부터는 대응이 가장 중요하겠죠. 저점에서 샀다고 계속해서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이 파동을 이용해서 순환 매매를 하시는 것이 더 극대화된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고, 한화오션 남아있는 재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접근해야 할 종목입니다. 앞으로 이제 한화오션 눌림목 구간에 재진입을 하거나 연쇄적인 수익, 수익 창출이 가능한 종목인데, 그럼 저희가 이, 삼월에 나올 재료들을 잘 체크해 가면서 이 눌림목 구간에 잘 진입하고 고점에 매도를 좀 잘 해야겠죠. 이 한화오션으로 내가 수익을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앞으로의 대응 전략 말씀드릴 텐데, 이 뉴스에 나오지 않았던 내용들 그리고 이, 삼월 달에 나올 재료와 기사 분석까지 제가 잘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 리포트를 읽어보시고 대응하시는 것과 안 읽어보시고 대응하시는 건 수익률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 꼭 읽어보셔야겠죠. 자, 지금 보시는 자료가 제가 직접 작성해 놓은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수시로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는 한화오션 주가에 좀 어지러우셨을 텐데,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도 정리해놓은 리포트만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지 감이 오실 겁니다. 구독자분들의 한해 일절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대응 리포트 같이 공유 도와드리고 있고, 이 리포트 받아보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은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걸어놨습니다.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제가 공지 띄워놓은 리포트 다운받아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리포트에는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추후 조정 구간 대응을 어떻게 하실지 전문가들과 기술적인 대응을 수립하고 앞으로 나올 추가 매수 구간, 또 신규 매수 구간, 목표가를 선정해 놓았습니다. 간단하게 읽어보시고 쉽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리포트는 원래 좀 방대한 분량으로 작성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분들도 많으시고 일일이 외울 수가 없다라고 판단해서 제가 이 그 분량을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 놓았고, 이 한 페이지 읽어보시는데 오 분 내지만 시간 내주시면은 읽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것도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만 확인하시고 앞으로 대응 잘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파일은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따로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예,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한화오션이 결국에 상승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당연히 실적과 재료겠죠. 우리 종목이 실적이 얼마가 되는지 그리고 재료가 뭐가 있는지 최근 소식들 이제 직접 검색해서 찾아가지 마시고 제가 직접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에는 항상 큰 손과 세력들이 있는데 이 주가의 변동성을 항상 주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주주님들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라면 저희 전문가들과 분석해서 알려드리니까 저점 구간이 어디인지 그리고 고점은 어디까지 갈지 쉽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한화오션 다들 평단가가 다르실 텐데 이 단가가 내가 고점에서 잡은 건가 저점에서 잡은 건가 생각 많이 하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기관과 외인, 즉 세력들의 평균 매매 단가를 매매 동향을 통해서 계산을 해 놓았으니까 근데 평단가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평단가 조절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는 세력들이 또 파는 지점이 어디인지 시나리오 계산도 다 해놓고 이 구간에 털 것이다라는 결말을 알고 이 한화오션에 진입을 하게 되면 수익을 수월하게 볼 수 있겠죠. 세력들이 어디서 털지 이 구간이 어디인지도 시나리오 계산은 다 끝났습니다. 이 리포트 받아보시는 걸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구독자 인증해 주신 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게 되시면은 링크 하나 걸어 놓을 겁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 링크이니까 입장하셔서 리포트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리포트뿐만 아니라 실시간 종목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단타 종목도 내어드리고 있는데, 이 한화오션만 보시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시면서 수익 조금씩 챙겨가시고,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시면서 이 한화오션만 한 종목만 잡고 계신 건 아닐 겁니다. 그 외에 투자하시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도 편하게 저한테 여쭤봐 주시면은 최대한 손실 줄여가면서 혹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면 제가 성심성의껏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이 한 해 백 퍼센트 무료로 위 리포트와 실시간 대응 그리고 단타 종목도 받아가실 수 있는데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인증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이 되시는데, 이렇게 보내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제 링크 걸어놨으니까 소통방 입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컨텐츠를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벌써 네 번째 컨텐츠이고 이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한 컨텐츠인데 바로 복리의 효과라는 컨텐츠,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면서 목표 수익은 일억입니다. 이 컨텐츠는 구독자분을 칠십 분을 잡고 진행하는 컨텐츠인데 인원이 너무 많다 보면 제가 일일이 포트 관리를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걸어두고 시작하는 컨텐츠이고, 백만 원으로 매일 수익 오 퍼센트씩 만들어 드릴 겁니다. 대신 이 오 퍼센트를 수익금으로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재투자 들어가서 복리 효과를 보기 위해서 매일 그 수익금을 재투자 들어갈 겁니다. 이 컨텐츠에 참여 희망하시는 분도 동일하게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전송해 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 주의할 점 잠깐 안내 드리자면 투자금 백만 원으로 한해서 오 개월 동안 수익금 따로 빼지 마시고 재투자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제가 직접 포트 관리 도와드릴 겁니다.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다, 리스크 관리에 약하다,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이다 하시는 분들 다 참여 가능하시고요. 오 개월 뒤에 이 컨텐츠 제 영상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점만 참고해 두시고 당연히 포트 관리 비용 이런 거 일절 들어가는 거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좀 도와드릴 겁니다. 복리 효과 이번에 벌써 네 번째 모집이고요. 백만 원으로 오 개월에 일억 만들기, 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잡고 가고 있습니다. 메인 종목 한 종목 잡고 단기 종목 매일 두세 개씩 드릴 건데, 이 단기 종목으로 수익분 일부 금액은 메인 종목으로 점점 비중 키워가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 제일 중요한 건 규칙을 잘 따라오셔야 되는데, 이 매수 타이밍 잘 맞춰 주시지만 이 매도 타이밍 때 욕심 부리지 않고 매도 타이밍 잘 따라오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복리효과 어떻게 진행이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실제 앞서서 진행을 해왔던 컨텐츠이고 설명을 드리자면, 자, 복리 계산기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초기 금액 이제 백만 원으로 설정을 하고 복리 횟수는 오 개월이면 대략 구십육 일, 구십육 일로 설정하고 수익률 오 퍼센트로 계산해 봤을 때 총수익 일억 칠백만 원 나오죠. 최종 금액은 원금까지 일억 팔백만 원 나올 텐데, 제 복리 수익을 같이 볼 텐데, 첫날에 뭐 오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잡고 가고 있으니까 오만 원의 수익을 보겠죠. 근데 그 수익금을 재투자해서 계속해서 복리 수익을 보게 되다 보면은 이 수익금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이 수익금이 크진 않지만 이 칠십 일 기점으로 봤을 때는 수익금이 많이 늘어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복리 효과 잘 따라오시다 보면은 총 수익 금액 일억 팔백만 원 되는 금액으로 마무리가 되겠죠. 선착순 칠십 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직 자리가 꽤 많이 남은 상태라서 계속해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 구독자분들은 모두 진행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직접 포트 관리를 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인원을 제한을 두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동일하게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선물 제가 준비했습니다. 삼성전자 엠앤에이 타겟주 로봇 분야인데, 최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를 했는데 인수한 이후로 주가 이십 배 정도 올라갔죠. 최근 지분 확대하게 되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한가도 나왔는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 현금성 자산 무려 구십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기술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지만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엠앤에이를 통해서 삼전의 반도체 아이티 기술을 접목하여 이 로봇 시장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재료를 포착해 놓은 것은 이 AI 기술 접목하여서 휴먼 로봇 설계 기술 확보한 기업입니다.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고 대학 알앤디 연구 인력 보유한 기업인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상승률에 버금가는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영상으로 밝혀드리고 싶지만 밝혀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단순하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이 종목을 다 매수해버리면 이십 배 상승할 종목도 이 다섯 배에서 여섯 배까지밖에 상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 저점 매수 진행 중입니다. 이 종목 늦지 않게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구독자 인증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이 종목 저점 매수 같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